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이 처음이라서 많이 서툽니다. 오늘은 저는 암웨이 퀸 냄비로 여러가지 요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뼈갈비로 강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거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재료는 여기 뼈갈비 적당량, 그리고 간장. 저는 암웨이에서 나오는 양조 간장을 쓰고 있어요. 자연 발효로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그리고 원래는 일본에서부터 이 요리를 해서 오렌지 마마레드를 찾았는데 없어서 오늘은 유자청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조리 도구는 이 암웨이 퀸 냄비 대형 후라이팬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뼈갈비를 준비하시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간장은 60cc 준비하시면 됩니다. 10cc 하시고 유자청이기 때문에 좀 진하거든요. 그래서 반만 넣겠습니다. 30cc. 뚜껑을 덮고 전원이 안 들어가 있었네요. 자, 이 암웨이에서 나오는 또 인덕션이거든요. 손가락 하나로 요리가 됩니다. 전원을 넣고 여기 보면 눈금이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아메이퀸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입니다.
여기 눈금을 8로 하시고 시간은 설정은 나중에 할 거예요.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가열을 시작합니다. 요리 중 화력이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암웨이 냄비의 특징은 저유, 저수 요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조미료를 많이 안 써도 되고 또 영양가 파괴가 적기 때문에 감사하죠. 그리고 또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 보통 갈비찜도 그렇지만 이런 고기 요리를 할 때는 1시간이 넘잖아요. 근데 30분, 40분 정도에 끝나거든요. 오늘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이 요리가 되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 사이에 제가 사용한 유자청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이거는 국내 유기산 유자청으로 꿀과 몸에 해로운 건 안 들어갔죠. 그래서 따뜻한 물로 따뜻하게 유자차를 만들어서 먹어도 되고, 얼음과 시원하게 유자 주스를 만들어서 먹어도 되고, 이렇게 고기 요리할 때 쓰시면 굉장히 좋아요. 상큼한 그 맛으로. 그리고 이 양조 간장은 자연 발효 숙성된 간장으로서 가츠오부시를 사용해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 이 간장하고 암웨이 참기름 넣고 밥만 비벼 먹어도 너무 맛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이 7중 구조의 그 암웨이 후라이팬은 이렇게 스테인레스죠. 제가 지금 이 냄비를 20년 가까이 쓰고 있거든요. 조금 여기는 닦겠습니다. 그런데 너무 깨끗하죠. 이걸로 빵도 만들고 케이크도 만들고 또 튀김도 하고 또 급할 때는 밥도 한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스테인레스가 18-18 스테인레스로 의료기기에 사용되는 스테인레스예요. 그래서 녹도 슬지 않고 손상되는 걸 방지해 주기 때문에 안심하고 오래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질이 태웠거나 그랬을 때 손질이 굉장히 간단해요. 세제 조금 넣고 물만 담가놔도 더러움이 이렇게 떠오르니까 깨끗하게 오래 쓸 수 있어요. 뚜껑을 이렇게 닫으면 그러니까 진공 상태처럼 압력솥처럼 되기 때문에 끓기 시작하면 이 수봉 효과로 진공 상태로 요리가 빨리 되고 또 이 후라이팬 하나로 여러 가지 요리를 한꺼번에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부터 순서대로 제가 정기적으로 이런 라이브 요리 교실을 할 테니 기대하고 많이 봐주세요. 벌써 이렇게 끓기 시작하죠. 뚜껑이 이렇게 돌아가면 지금 끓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러면 불을 6으로 낮춰주세요. 그리고 약 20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 <coughs> 저는 좀 양을 적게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가끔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좋아요. 골고루 양념이 벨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20분 정도 놔둡니다. 제가 처음이라 이 남는 시간을 어떻게 이용을 할지 아직 잘 몰라서 그냥 기다릴게요.
레시피는 뼈가 달린 갈비면 되어요. 그리고 가족 수에 따라서 양을 적당히 정하는데 보통 1kg 이렇게 큰 팩으로 하나가 1kg잖아요. 1kg 준비하고 간장은 60cc, 그리고 오렌지 마마레드가 있는 경우는 오렌지 마마레드도 60cc, 그리고 오늘 저처럼 이 유자청으로 하는 경우는 30cc만 넣어주시면 돼요. 너무 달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그냥 뚜껑 덮고 기다리면 되거든요. 양념 레시피 되셨나요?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닭 날개라든지 닭고기로 똑같은 방법으로 해도 너무 맛있는 닭강정이 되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처음이라 많이 서툴러요. 이렇게 코멘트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에 일일이 답을 못하더라도 이해하세요. 이렇게 익숙해지면 이제 보면서 답도 하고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겠는데 오늘은 많이 떨리거든요. 이해해 주세요. 양념 되도록 이렇게 가끔 이렇게 뒤집어 이렇게 섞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대형 후라이팬이 아닌 웍으로 해도 되거든요.
라이브 영상으로 자주 만날 거예요. 부탁드릴게요. 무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부터는 미리 레시피를 공유해서 같이 진행하는 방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고 재료 올라오면 같이 준비해서 같이 진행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저는 일본에서는 크리스마스 또 신정 이렇게 특별할 때 이게 많이 요리교실에서 준비하는 메뉴거든요. 모두들 좋아하세요. 어떤 요리 만들고 싶으신지 얘기하시면 준비도 해드릴게요. 일본 요리라든지 알고 싶은 요리 있을 때는 올려주세요. 고기 요리할 때 유자 이 청을 넣으면 향긋하고 유자 맛이 살짝 뒤에서 받쳐주는 게 굉장히 맛있거든요. 고기 요리에 많이 응용하고 있습니다.
등갈비 핏물 뺐어요. 정수에 넣어서 한 2시간 담가 놨거든요. 핏물 빼고 하세요. 그리고 이 등갈비 양이 조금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 1kg가 넘어도 양념은 많이 늘리지 마세요. 1.5kg 고기를 한다 그러면 60cc니까 약 70cc라든지 이게 너무 그 양에 2배 이렇게 늘리고 이러면은 짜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황 보고 그 간장이랑 양념을 조금 늘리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보이시죠? 물도 안 넣었는데 이 수분 나오는 거 조금만 더 하고 수분 날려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익히고요. 거의 다 익어갔어요, 지금.
갑자기 손님 왔을 때라든지 굉장히 좋아요. 단시간에 요리가 되니까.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갑자기 방문하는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때 대응하기 좋은 요리니까 참고하세요.
요리가 취소되었 가열을 시작합니다. 요리 중 화력.
고기가 이렇게 이제 다 익은 정도 됐거든요. 익어 가면은 이거를 10으로 다시 올려서 뚜껑을 열어서 수분을 날려가면서 졸일 거예요. 수분이 많이 나왔잖아요. 이 수분을 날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10으로 올려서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수분 날릴게요. 굉장히 빨리 되죠. 다른 냄비로는 안 된답니다. 이 요리가.
수분이 거의 날려졌으니까 이제 저는 끌게요.
요리가 식었어요.
이제 다 됐어요. 너무 간단하고 편하죠? 이게 양념을 많이 안 쓰니까. 그래서 접시에 예쁘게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어떠세요? 맛있어 보이시죠? 집에서 꼭 한번 해보세요. 우리 점심 반찬이에요. 오늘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풍부하게 또 진행하는 것도 좀 더 연습이 되고 이러면은 더 재미있게 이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감사했습니다.